열왕기상 1장 28절 시작하겠습니다. 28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hen King David said, 그때 왕이, 다윗 왕이 말했다. 여기서 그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도니가 자기가 왕이 되었다고 축하를 하고 있는 중인데 그 밧세바와 나단 선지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 밧세바에게 말한 것과 밧세바가 들어와서 얘기한 것과 또 그 중에 또 나단 선지자가 들어와서 보태서 얘기한 것을 듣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다윗 왕이 말하기를 Call in Bathsheba, 밧세바를 불러들여라 라고 말했다. So 그래서 she came into the king's presence and stood before him. 그래서 그녀는 왕이 있는 곳으로 와서 왕 앞에 서 있었다. The king then took an oath. 왕이 그때 맹세하기를 as surely as the Lord lives. 왕 여호와께서 살아계신 한 분명히 맹세코, 이 말이죠. 여호와께서 살아계신 여호와께서 맹세코 who has <clears throat> delivered me out of trouble. 여호와께서는 모든 어려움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고 I will surely carry out this very day what I swore to you by the Lord, the God of Israel. 그리고 내가 분명히 여호와, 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여호와께서, 여호와에 의해서 내가 너에게 맹세했던 것을 바로 이날 실천을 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그리고 여호와께 그리고 너에게 맹세한 것을 이날 실천하겠다. 그러니까 솔로몬을 왕을 자리에 앉히겠다. 그런 뜻입니다. Solomon, your son shall be king after me. 너희 아들 솔로몬이 내 뒤를 이어 왕이 될 것이다. And he will sit on my throne in my place. 그가 내 대신에 내 왕좌에 앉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이제 왕이 결심을 해서 솔로몬을 왕에 앉히기로 결심을 한 거죠. Then 그리고 나서 Bathsheba bowed down with her face to the ground.
그때 밧세바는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고 prostrating herself before the king, 왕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said, 말하기를 May my Lord King David live forever. David. 나의 주 다윗 왕이여 만수무강하소서라고 말했다. King David said, 다윗 왕이 말하기를 Call in Zadok the priest, Nathan the prophet, and Benaiah son of Jehoiada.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그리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불러들여라. When they came before the king, 그들은 왕 앞에 왔을 때, 그들이 왕 앞에 왔을 때, 이들은 이제 그 아도니야의 그 초대를 받지 않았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제 그들이 왕 앞에 왔을 때 He said to them, 다윗 왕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Take your Lord's servant with you. 너희들과 함께 너의 종들을 데리고 그리고 have Solomon my son mount my own mule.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게 하라. 왕이 자기 자신의 노새를 태우게 했다는 것은 이게 상징적으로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노새를 내 아들 솔로몬을 태우게 하고 and take him down to Gihon. 그리고 그를 기혼에까지 데리고 가라 라고 그들에게 말했다. 여기 기혼이라고 하는 곳은 이제 그 왕궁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그 수원지예요. 그 수원지에 기혼에까지 내려가라. There have Zadok the priest and Nathan. 요건 34절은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